수능 완성 4회 주관식 문제풀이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얘 같은 경우는 4, 3 곱, 아이고야. 3 곱하기 2의 x승은 얼마다? 24다 였던 거니까 2의 x는 8이다, x는 얼마? 3이다. 이렇게 결론 내려주시면 될 것 같네요. Fx는 그러면은 x3승 더하기 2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잖아요. f0은 1이어야 하는 거니까 이걸 갖다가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하려니까 홀수항은 없애주시고요. 즉 0에서부터 3까지 2x의 제곱 더하기 1 dx의 2배를 구하라는 말과 같다. 즉 2배의 3분의 2 x의 3승 더하기 x를 0에서부터 3까지, 즉 2배의 18 더하기 3이었던 거니까 21이니까 42가 답이 되겠네요. 18번은 그냥 1에서부터 4까지 AN, BN 했는 거, 뭐 더하기 했는 거니까 뭐 시그마 더하기는 합법이니까요. 그래서 2배는, 그래서 시그마, 죄송합니다. 연립 바로 해주시면은 더해주시고 나눠주시면은 n은 1에서부터 4까지 an은 얼마다? 25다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 시그마 n은 1에서부터 4까지는 bn은 얼마다? 11이다 나오겠네요. 즉 50 더하기 11이니까 얼마? 61이다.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연수 K에 대해서 이거의 접선을 그을 때라고 했으니까 점에서 직선으로, 아이 뭐 미친놈, 점에서 곡선으로 접선 긋는 거니까 두 점 사이의 기울기가 접선의 기울기다. 좀 세팅해 주시면은 t 더하기 2분의 t3승 마이너스 3t의 제곱 빼기 k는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다. 3t의 제곱 마이너스 12t다. 큰일 날 뻔했다. 6t다. 예. 그 다음에 접선의 개수 물어보는 거니까 그러면은 3t의 3승이고요. 마이너스 6t의 제곱 더하기 6t의 제곱. 잠시만요. 방금 요거 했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t가 얼마? t 3승 마이너스 3t의 제곱 마이너스 k다. 즉 2t의 3승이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3t의 제곱 마이너스 12t 더하기 k는 얼마다? 0이다. 이제 요 놈이 뭐 k 값에 따라서 x축이랑 몇 군데에 만나느냐, 왜 이 3차를 갖다가 만족하는 t값 개수만큼 그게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6t의 제곱 더하기 6t 마이너스 12는 0이다. t제곱 더하기 t 빼기 2는 0이다. 2, 1에 마이너스, 즉 t는 마이너스 2랑 1이 나오겠네요. 요렇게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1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2였다라면은 마이너스 16 더하기 4, 3, 12 더하기 24 더하기 k였던 거니까 36, k 더하기 20이 나오게 될 거고요. 여기는 1, 그러면은 k 빼기 7이 나오게 되겠네요. 즉 k 빼기 7이 0보다 뭐 작았다라면, 즉 k가 7보다 작다라면은 하나밖에 안 나올 거고요. 계속. 그 다음에 k가 7일 때는 몇 개? 두 개 그을 수 있을 거고요. K가 7보다 잠시만요. 1 넣어주시면 k가 아유 미친놈아 미친놈아 잠시만요. 0보다 <laughs> 그래서 k가 7보다 크다면은 하나밖에 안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k가 7이었을 때는 두 개 나오게 되는 거고요. K가 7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20보다 크면은, 왜냐면은 요렇게 되게 되는 거니까 얘는 3개씩 나오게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물론 k가 마이너스 20일 때도 두 개고요. K가 마이너스 20보다 작을 때는 한 개가 되게 될 거지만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거는 필요 없고 접선의 개수를 FK라고 했으니까 1에서부터 7까지, 1에서부터 6까지는 3개씩 나오게 되니까 3, 6, 18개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2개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부터 7부터 시작해서 20까지는, 즉 20개에서 6개 뺀 14개는 하나씩 나오게 될 거니까 요렇게 계산이 되겠다. 그런가요? 6, 7, 7, 8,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13개. 미친놈. <laughs> 13개. 예. 그래서 31에 33이 답이 되겠네요. 가속도가 P의 가속도가 Q의 가속도의 3배가 되는 시점부터 먼저 찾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4t 더하기 2가 Q의 가속도의 3배, 즉 3배의 2t 빼기 2다. 즉 6t였던 거니까 2t가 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6이니까 넘어가서 8이 되게 되는 거고요. t는 얼마다? 4다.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 즉 요게 얼마다? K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움직인 거리를 갖다가 물어보는 거니까 0에서부터 4초까지 그러면은 거리를 구해야죠. 근데 얘는 는 0이다 해줘봐야 0이랑 마이너스 1밖에 없는 거니까 신경 쓸 거 없이 0에서부터 4까지 2t의 제곱 더하기 2t를 갖다가 해주시면 거리가 나오게 될 거고요. 얘는 0이랑 2가 있는 거니까 0에서부터 2까지, 2에서부터 4까지만 나눠서 넓이 구하듯이 가주시고, 예, 그 차를 갖다가 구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래서 얘는 3분의 2 t의 3승 더하기 t제곱을 0에서부터 4까지였던 거니까 3분의 그러면 얼마? 64에 128이고요. 더하기 얼마? 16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뺄 거니까 갑시다. 그래서 얘는 3분의 t 3승 마이너스 t제곱을 0에서부터 2까지 해주시면은 3분의 8 빼기 4니까 마이너스 3분의 4. 근데 뭐 3분의 4로 갈 거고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이걸 갖다가 2에서부터 4까지 가게 될 거니까 즉 3분의 64 빼기 16 빼기 3분의 4로 가주시면 되겠네요. 예, 그러면은 3분의 64 더하기 3분의 그래서 68 빼기 16이다. 근데 요거 더해줘야죠 또. 예, 그래서 3분의 72 빼기 16이다. 그러면은 얘는 얼마예요? 3, 2, 3, 4 빼기 16이니까 얼마다? 8이다. 요렇게 나오려나 봅니다. 그러면 차였던 거는 큰 값에서 작은 값 그냥 빼주시면 되는 거니까 3분의 128 더하기 8이다? 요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3분의 8, 3, 24였던 거니까 152가 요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 아, 거기에다가 저는 지금 순간적으로 답지 또 분모 분자 더하라는 건 줄 알고 그럼 155가 돼야 되는데 순간 당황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3배를 곱해라. 그래서 152다. 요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 문제풀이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다가 <laughs> 너무 너무 설명이 막 즉흥식으로 이렇게 풀다 보니까 너무 설명이 좀 더러웠었어 가지고 <laughs> 예, 아이 진짜 예, 좀 잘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fx라고 하는 놈은요, 우리가 2x의 그래프를 k만큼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접어 올리고 그 다음에 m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일단은 y축만 그릴게요. Y축만 해가지고 y축도 필요 없다. Y는 m을 갖다가 기준으로 이렇게 접혀 올라가서 여기는 얼마? K 더하기 m이 되는 k 더하기 m인가? K 더하기 m 더하기 k. 그렇죠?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마이너스 k가 점근선이 되게 될 거고 k 더하기 m이 되는 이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제 gx라고 하는 함수는 로그 2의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2의 x 빼기 2로 이렇게 나오게 될 거니까요. 로그 2의 x 제곱 빼기 3배의 로그 2의 x 더하기 2가 되는 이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즉 g의 fx의 는 0이라는 말은 제가 fx를 t라고 둔다라면은 g의 t가 얼마가 되는 0이 되는, 즉 t는 왜 요걸 갖다가 해주시게 되면은 로그 2의 t 뭐 그 로그 2의 t는 얼마? 1 또는 2가 되는, 즉 t는 2 또는 4가 되는, 되셨어요? 즉 fx는 2 또는 4가 되는 이 실근의 개수를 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fx 그래프와 y는 2와 y는 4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뭐 만약에 4개다 라고 할 것 같으면은 뭐 아무튼 4개가 되게 해주는 KM의 순서쌍 개수를 A4로 가지게 된다라는 거죠. 말 졸라 어려워. 예, 아무튼 예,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x는 다 어때야 된다? 양수여야 한다. 양수로만 그렇게 또 만나야 된다도 되게 중요합니다. 예, 그렇게 가시도록 할게요. 왜냐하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딘가에 분명히 이 이제 K가 얼마나 내려갔느냐, K가 수평으로 얼마나 내려갔다가 올라왔느냐에 따라 가지고 얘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Y축이. 그 다음에 Y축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요. Y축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좀 달라져서 나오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물론 K가 그거는 양수였을 때 얘기겠지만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은 K가 얼마 1이었다라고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잠시만요. Y는 2x 빼기 K 더하기 M이었다라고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K는 1이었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얘가 이제 x 대신에 내가 0 넣어주시면 얼마가 되게 될 거니까 1이 되게 될 거니까, 아, 0이 되게 될 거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y축을 갖다가 기준으로요. 여기는 y는 m이었던 거고, 물론 여기는 y는 k 더하기 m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렇게 꺾여가서 이런 함수가 되겠지만은 내가 오른쪽은 필요 없다라는 거죠. 오른쪽은 필요 없고 나는 요 함수만 가지겠다라는 거예요. 즉 이 그래프와 y는 2 또는 4, 이 그래프가 A3를 갖다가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세 군데서 만날 수 있는지부터 먼저 체크해 주시고, 세 군데서 만날 수 있게 해주는 모든 KM 순서쌍 개수를 갖다가 A3의 일부로 가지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세 군데는 불가능하고요. 한 군데서 있게 해주는 그 KM 값은 있을 거라는 거죠. 상황이 있을 거라는 거지. 즉 한 군데서 만나려면은 y는 4는 여기 있어야 되고요. y는 2는 여기 아래에 있는, 요렇게 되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즉, m보다는 얼마? 4가 커야 되고요. 그다음 4가 커야죠. 커야죠.
m보다는 커야 되고 2보다는 어때야 된다? 같거나, 맞죠? 2는 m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되는 거니까, 즉 m은 얼마? 2, 3이 나오게 될 거니까 k1에 대해서 2, 3 순서상 두 개 나오니까 일단 a1은 여기에서 얼마로 counting이 되겠다. a1은 2로 counting이 되겠다. 요거 하나를 갖다가 일단 가지고 갈게요. a1은 2다가 결정 난 게 아닙니다. a1은 2가 더해질 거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제는 k가 2보다 같거나 컸다라면은 얘는 요렇게 나오고요. 요렇게 나오고 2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아이고, 요게 y는 m입니다. 죄송해요. 자꾸 헷갈리게. 요런 함수가 되게 될 건데, 그러면서 뭐 여기에 k 더하기 m이라는 요 함수가 있을 건데 그거는 더 이상 필요가 없고요. 이제는 여기에 x 대신에 제가 얼마 넣어 주시면은 0 넣어 주시게 되면은 0 넣어 주면은 1 빼기 k, 절대값이 1 빼기 k니까 여기는 k 빼기 1 더하기 m이라는 요 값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 놈이랑 우리는 일단 그거부터 가보자고요. Y는 2 또는 y는 4가 몇 군데서 만나도록 해주는, m은 괜히 그렸는 것 같다. 이거는 실선으로 그리면은 헷갈리실 것 같다. 예, 점선으로 가는 게 낫겠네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제는 요 놈이랑 그러면은 y는 4가 y는 2 또는 4가 몇 군데서 만나는, 딱 한 군데서 만나게 해주는, 즉 A1부터 다 해결하고 갑시다. 요렇게 되려면은 4, 2가 요렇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즉 m은 얼마? 4일 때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되셨어요? 그 다음에 또는 아니면 이제 요렇게 나와도 되죠. 혹시라도 m은 4랑 y는 4랑은 여기에서만, 뭐 물론 그래서 4는 얼마보다 같거나 크고 k 빼기 1 더하기 m보다는 같거나 크고, 그 다음에 요때는 m이었던 거니까 m은 얼마보다는 2보다는 작으면은, 왜 y는 2는 여기에 있다라면, 있을 수 있다라면은, 즉 m은 얼마? 2보다 작았다라면은 되셨어요. 그러면은 또 한 군데에서 만날 수 있는 거니까 m은 1이고 그 다음에 m은 1이었으면은 얼마? m1 넘어가니까 3, 4. 4보다는 얼마? K가 작고 어우, K가 2보다 크답니다. 죄송합니다. 2보다는 같거나 크다. <laughs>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K는 맞죠? M은 2보다는 M이 크고, 아유, 미친놈아 자꾸. 죄송합니다. 예. 2보다는 M이 커야 되는 거니까 M이 얼마? 3이었다. 자연수니까 3이었다라고 한번 가봅시다. 그러면은 K는 얼마여야 한다? 넘어가 주시면 2고, 이거는 2보다는 같거나 작아야, 즉 3이고 2일 때 딱 되는 거네요. 와, 되셨어요? 예, 그래서 A1 같은 경우는 저기에서 2가 나오게 되고요. K는 2보다 클 때 M은 4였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KM이었던 거니까 요때 요렇게 카운팅이 되는 겁니다. 아, A1이 많았다. 맞다. 그래서 A1은 일단 2 더하기 여기에서 나오는 순서상은 2, 3, 4, 5, 뭐 9개 나오게 될 거니까 9개가 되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한 개를 갖다가 더해 주신 3, 2, 4에 M은 4일 때 2, 3, 2, 3, 4, 5, 6, 7, 8, 9, 9, 9개가 나오게 됩니다. 예. 아니, 9개가 아니라 8개가 나오게 됩니다. 10보다 작은 자연수였던 거니까. 그래서 얼마? 11이다. 아유, 진짜. 요렇게 나오도록 할게요. 이제는 3개짜리로 가봅시다. 가로는 끄지 말고. K는 여전히 얼마? 일단은 2보다 같거나 크다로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Y는 M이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 Y는 이거는 y는 K 더하기 M 빼기 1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즉, 요 상태에서 얘가 이제 세 군데에서 만나려면은 y는 2는 여기에 존재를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y는 4는 뭐 물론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y는 4는 여기에 이렇게 존재를 갖다가 해야 되는 거니까 일단 2는 그죠? 그래야지 물론 상황은 이렇게 또 뺄게요. 일단 2보다는 크고요. 아니, 2는 일단 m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보다는 k 더하기 m 빼기 1이 어때야 되고요? 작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4는 요것보다 커야 된다. 같거나 커야 된다. 요렇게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즉 일단 m은 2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m은 1이다 로 가지고 가서 요걸 갖다가 풀어보도록 할게요. 즉 k 더하기 k는 얼마? 2에서부터 4 사이다. 4보다 같거나 작아야 한다. 그래서 3, 4 두 개가 일단 나오겠습니다. 어휴 진짜. 예. M은 1일 때요. 그 다음에 얘랑 뭐 한 군데서 만나고 y는 2가 요렇게 되고 y는 4가 요렇게 있어도 세 군데서 만나게 될 거니까요. M은 2일 때 m이 2였으면은 4는 2보다는 뭐 당연히 큰 거는 맞고 이것보다는 작아야 된다. 2일 때 k 더하기 1보다는 작아야 된다. 즉 k는 얼마? 3보다는 커야 된다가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4, 5, 6, 7, 8, 9 해서 몇 개다? 6개가 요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즉 얘가 세 군데서 만날 수 있게 해주는 MK 순서쌍은 여기에서 두 개가 카운팅 되게 될 거고 여기에서 6개가 카운팅 되게 될 거니까 그러면은 A3은 또 얼마가 되겠다? 8개가 되겠다. 그래서 A1 더하기 A13의 값은 얼마다? 19다. 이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세 군데서 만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되셨어요? 예. 자, 마지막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4차 함수가 요렇답니다. 그래서 x 무한대로 갈 때 4차분의 4차가 2분의 1이어야 한다. 최고차항의 계수는 얼마다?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 뭐 이거는 로피탈보다는 그죠. 예, 그래서 x제곱을 갖다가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fx는 일단은 제가 2분의 1 x제곱에 아니다, 이렇게 넣자. X제곱에 2분의 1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였다라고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식에다가 넣고 x제곱 날려주시고 2분의 내가 0 넣어주신, 즉 2분의 b가 얼마여야 한다? 2분의 1이어야 한다. b는 얼마다? 그래서 1이다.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예, 그렇게 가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fx는 일단 가봅시다. 2분의 1 x의 4승 더하기 ax의 3승 더하기 x제곱이다. 일단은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이제는 얘가 얘기하는 게 요 함수는 요렇게 있다 있는데, 요거 혹시나 좀 보시다가 넘겨주시고 그건 느끼신 분들 계실 거세요. 그 뭔가 기울기 느낌으로 갈까 싶어서 x제곱 빼기 f의 x1 나누기 x2 빼기 x1이 넘어가 주시면 마이너스의 x제곱 x2제곱 빼기 x1제곱이 되게 될 거니까 마이너스의 x2 더하기 더하기 x1이다. 요렇게 나타내신 분들 계실 건데 도움 하나도 안 되죠. 예, 두 점 사이의 기울기랑 얘는 비교할 게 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안 되고요. 즉 얘를 갖다가 내가 왜냐면은 여기에서 x2, x2 있는 애들 묶어내고 x제곱, x제곱 묶고 있는 애들 묶어내고 hx라고 하는 걸 갖다가 fx 더하기 x제곱의 함수라고 볼 것 같으면은 이제 h의 x2는 뭐다? h의 x1보다 항상 크다 라는 요런 형태, x값이 크면은 y값이 크다라는 요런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h 함수가 양수일 때 항상 뭐여야 한다? 증가함수여야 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즉 내가 hx 함수는 2분의 1 x의 4승 더하기 ax의 3승 더하기 2x의 제곱이었던 건데, 이미 얘는 x제곱을 갖다가 아니면 x로만 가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잠시만요. x제곱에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얘가 이 hx가 0보다 클 때 항상 증가라는 거예요. X가 0보다 클 때. 그 말인즉슨 h'x가 x가 0보다 클 때 항상 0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는 거죠. 되셨어요? 즉 h'x는 얼마죠? 4니까 2x의 3승 더하기 3ax의 제곱 더하기 4x가 나오게 되는데, 즉 얘는 3차이면서 는 0이 되는 x값이 일단 0이에요. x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2x의 제곱 더하기 3ax 더하기 4가 되게 되는 건데, 즉 얘는 일단은 x축이랑 0에서 만나는 거니까 얘가 항상 0보다 클 때 항상 0보다 같거나 크기 위해서는 x축이랑 더 이상 안 만나면 돼. 또는 중근이면 돼.
되셨어요? 뭐 0을 중근으로 가지든 말든. 즉 얘의 판별식이 일단 어떠면 되고요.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고요. 되셨어요? 또는 얘의 모양 자체가 이 3차 꼭 이런 모양 가지라는 법이 있나? 이 3차 함수가 아예 1번 타입이 아닌 2번 타입, 3번 타입을 가진다라면은 또 가능한 겁니다. 즉 얘의 미분함수인 6x의 제곱 더하기 6ax 더하기 4는 0의 판별식 d가 또 어떠면 되겠다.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겠다. 이거 또는 이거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둘 다 포함하는 가장 큰 합집합을 갖다가 찾아주시면 되는 거세요. 되셨어요? 예, 그래서 a제곱 9a제곱 마이너스 8, 8, 8, 4, 32가 0보다 같거나 작거나, 즉 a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2, a는 3분의 루트 32보다 같거나 작거나요. 아니면은 얘를 갖다가 만족하는 반근의 판별식 써주시면 되겠죠. 3a의 제곱 마이너스 24가 어때야 되나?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즉 a는 마이너스 루트 38. 아이 미친놈아. 9a, 맞죠. 3a. 9a의 제곱 마이너스 24가 어때야 되는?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되는, 즉 a는 3분의 루트 24에서 3분의 루트 24 사이다. 맞죠? 예, 아무튼 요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즉 우리가 가져가야 될 A값 범위는 요게 최소가 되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나요? 예, 그래서 A는 일단은 어때야 된다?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2보다 컸었어야 된다. 왜냐면은 이거 기억 맞다라면은 최소값을 M이라고 하는 거니까. 되셨나요? 예, 요걸 갖다가 땡겨 올라올까요? 가지고 올라갈까요? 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이제. 요렇게 좀 가도록 할게요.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문제를 다시 좀. 그래서 fx는 일단 요거였던 거니까요. 그죠? 아, 여기 잘 왔다. 예. 그 다음에 f의 루트 2 물어봤으니까 2의 4승이면, 아, 2의 제곱이, 잠깐만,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가 되고, 제곱이니까 4, 2.
더하기 2루트 2a 더하기 2였던 거니까 2루트 2a 더하기 4의 최소값을 갖다가 물어본 거고요. 즉 2루트 2a는 아이고 얘는 3분의 그러면 32였던 거니까 16 곱하기 2잖아요. 4루트 2다. 즉 여기에 2루트 2 곱해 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3분의 16, 마이너스 3분의 16 더하기 4가 되게 될 거니까 더하기 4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최소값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거기에 제곱해서 9분의 16이고 곱하기 9를 해줘라. 그래서 얼마다? 16이다. 이렇게 결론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괜찮으실까요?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